영어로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주어가 먼저 나와야 되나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나? 제가 1000분이 넘는 왕초보분들의 영어 성장을 돕다 보니까 문장 만들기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어에서 딱 6개 패턴만으로 영어 문장 구조 전체를 다 보실 수 있게 해볼게요. 이 6개 패턴의 공통점은 뭐냐면 일단 하나만 제대로 배워도 문장 구조가 보이고 최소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개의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패턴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단어로 바꾸고 주어만 바꾸면 내가 원하는 문장이 되니까요. 그리고 이 패턴들은 교과서 영어가 아니라 원어민이 실제로 쓰는 표현들만 선별했습니다. 이렇게 패턴을 익히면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 언어학자들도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제대로 익히려면 제가 알려드리는 표현을 내 문장으로 바꾸고 문장 확장도 해보고 실전 대화에서 사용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한번 봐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패턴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원래 오늘 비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It must rain today. It should rain today. 이게 문장 자체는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원어민은 이런 상황에서 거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한국식 사고와 영어식 사고의 차이 때문인데요. 한국어로는 원래 뭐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나의 생각, 나의 판단을 기준으로 말을 합니다. 하지만 원어민은 다르게 생각해요. 원어민은 이렇게 봅니다. 이건 내 의견이 아니라 상황이 원래 그렇게 흘러가기로 되어 있던 그림이야. 이 차이 때문에 나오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It's supposed to rain today. 이 문장은 내가 보기엔 비가 와야 해가 아니라 원래 오늘은 비가 오기로 되어 있는 날이야 라는 상황 설명이에요. 이 표현 안에 들어있는 문장 구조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그리고 그 뒤에 to 플러스 동사가 붙는 구조인데요. 즉, it이 주어, is가 동사, supposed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고요. To rain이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형태입니다. 문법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고요. 간단히 주어 동사 구조에 부연 설명이 붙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패턴은 be supposed to, 원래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렇게 예상되다, 기대되다 라는 뜻입니다. 언제 이 패턴을 쓰냐면 원래 그렇게 되어 있었을 때, 규칙상 그래야 할 때, 기대와 현실이 뭔가 어긋났을 때, 불만을 돌려 말하고 싶을 때 씁니다. 예를 들면 우리 원래 9시에 시작하기로 되어 있잖아. 우리 원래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라는 걸 표현할 때 We are supposed to start at 9. 너 나한테 원래 뭐뭐 하기로 했잖아. You are supposed to call me back. 이거 원래 쉬었어야 했는데, 원래 일했어야 했는데 This is supposed to be easy. Be supposed to가 쓰였죠. 전부 상황이 기준입니다. 내 감정이 기준이 아니에요. 그럼 이제 우리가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나는 일하기로 되어 있어. 이거를 be supposed to를 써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일하다가 work니까 I'm supposed to work. I'm supposed to work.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하나 더 해볼게요. 나는 전화하기로 되어 있어. Be supposed to를 써서 이 문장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전화하는 게 call이니까 I'm supposed to call. I'm supposed to call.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볼게요. 나는 가기로 되어 있어. 이거를 be supposed to를 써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가다가 go니까 I'm supposed to go. I'm supposed to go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죠.
I'm supposed to grieve.
We're supposed to rejoice. It's supposed to be scary. It's supposed to be scary. Okay.
두 번째 패턴도 역시 질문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 이 생활에 익숙해진 거 아니야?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셨을 확률이 높아요. 괜찮아? 이게 okay니까 Are you okay now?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원어민은요, 이런 상황에서 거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한국어로 익숙해졌어? 라고 말을 할 때 우리는 보통 기분이 괜찮은지를 묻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원어민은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건 기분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 상황이 일상이 됐는지, 그냥 이제 일상의 하나로 문제없이 됐는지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표현이 이겁니다. Are you used to this now? 이 문장은 괜찮아? 가 아니라 이제 이게 네 기본이야? 라는 상태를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문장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I'm used to working late 라는 문장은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 형태이고요. I가 주어, am이 동사, 그리고 used가 주어를 나타내는 상태의 그 보어입니다. 그리고 to working late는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설명하는 구조이고요. 이 문장 구조 역시 앞선 패턴 구조와 동일하게 주어 동사 기본 구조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가 붙었어요. To working late이라고 해서 구체적인 설명이 추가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패턴은 be used to. 이 표현은 뭐뭐에 익숙하다, 이미 적응된 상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언가에 익숙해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상황에서 씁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는 회사에서 영어로 말하는 게 익숙해 라는 것을 말할 때 She's used to speaking English at work. Be used to 라는 표현을 썼죠. 그녀는 한국 생활에 익숙해. 이것도 마찬가지로 She's used to life in Korea. 이 표현 역시도 be used to가 쓰이면서 이제는 이 상황이 기본이야. 이게 익숙해 라는 뜻으로 쓰이죠. 이제 같이 연습해 볼까요? 야근하는 생활에 이제 익숙해졌어. 이거를 be used to를 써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야근이라는 표현은 working late을 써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I'm used to working late. I'm used to working late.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이제 이 소음에 익숙해. 이걸 be used to를 써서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음은 noise라는 단어를 쓰면 되는데요. I'm used to the nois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혼자 사는 게 일상이야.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혼자 살다라는 거는 living alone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used to living alone. I'm used to living alone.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Woman, I am used to getting no attention.
She's used to it. She's used to everybody knowing.
I'm used to desert hunting.
사람들 보통 이런 상황에서 긴장하지 않아? 이거 영어로 뭐라고 말할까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사람들이니까 people, 그리고 항상이니까 always, 그리고 긴장, nervous. People always nervous. 원어민은 보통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항상이라고 표현을 하기보단 그런 경향이 있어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people tend to get nervous. 이 문장은 항상 그렇다가 아니라 대체로 그런 편이다 라는 뉘앙스를 갖게 되는 거예요. 문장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 플러스 동사, 주어 동사 기본 구조고요. To 이하로 내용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people이 주어, tend가 동사, to get nervous가 내용을 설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패턴 표현은 tend to라는 표현이고요. 이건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보통 뭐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의 성향이나 일반적인 현상, 통계적인 경향을 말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편이야. I tend to overthink. 그는 회의 전에 긴장하는 경향이 있어. He tends to get nervous before meetings. 이제 같이 연습해 볼까요? 나는 늦게 자는 편이야. 이거를 tend to를 써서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 늦게 자는 건 sleep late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요. Tend to를 쓰면 I tend to sleep late. 나는 빨리 먹는 편이야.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먹다가 eat, 빨리가 fast니까 나는 빨리 먹는 편이야 라는 걸 tend to를 쓰면 I tend to eat fast. I tend to eat fast 라고 쓰시면 되겠죠. 나는 걱정하는 편이야. 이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걱정이 worry니까 tend to를 쓰면 I tend to worry, I tend to worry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They tend to degrade over time.
We tend to produce family-friendly platformers here.
I tend to keep talking until somebody stops me.
알고 보니까 우리가 틀렸잖아. 이거 영어로 뭐라고 말을 할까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틀렸다가 wrong이고 우리가 알다라는 게 we know니까 we know we were wrong. 한국어는요, 과정을 설명하고 결론을 말하지만 원어민은 반대예요. 결론부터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요. It turns out we were wrong. 문장 구조 볼게요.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내용을 설명하는 문장이 온 구조입니다. Turn out은 알고 보니 뭐뭐였다, 결과적으로 뭐뭐로 드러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 몰랐는데 무언가 밝혀졌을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알고 보니까 내가 틀렸어. It turns out I was wrong. 알고 보니까 그녀가 그를 알더라. It turns out she knows him. 이제 연습해 볼까요? 알고 보니까 내가 늦었어. It turns out을 써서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
늦다가 late이니까 it turns out I was late. It turns out I was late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알고 보니 그는 바빴어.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바쁘다가 busy니까 it turns out he was busy. It turns out he was busy 라고 하시면 되겠죠. 알고 보니 우리가 틀렸어. 이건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까요? 틀리다가 wrong이니까 it turns out we were wrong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And it turns out it's pretty realistic.
And it turns out it's my mother. Which is
Well, it turns out it was worth doing.
다섯 번째 패턴 들어가 볼게요. 결국 집에 있게 돼버렸어. 이걸 영어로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려고 했을 거예요. 뭐 결국 in the end 그리고 집에 있는 거니까 we stayed home. 근데 원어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We ended up staying home. In the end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라고 해서 정리를 하는 톤이고요. End up 플러스 ing가 붙으면 하려던 건 따로 있었는데 결국 그렇게 돼버리다 이런 뉘앙스 차이가 좀 있습니다. 문장 구조 한번 볼게요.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고요. We가 주어고 ended up이 동사, staying home이 보충어로 주어 동사 기본 골격 구조에 동사를 설명하는 보충어가 붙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 패턴은 end up입니다. End up은 결국 뭐뭐하게 되다, 그렇게 돼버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의도와는 달리 상황이 달라졌을 때 사용을 하고요. 예문으로 보여드리면 결국 집에 있었어. We ended up staying home. 결국 1시간 기다렸어. We ended up waiting an hour. 같이 연습해 볼까요? 결국 기다리게 돼버렸어. 이걸 end up을 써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기다리다가 wait이니까 ended up ing를 쓰면 we ended up waiting. We ended up waiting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결국 밖에서 먹게 됐어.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Eat out이 밖에서 먹는 거니까 we ended up eating out. We ended up eating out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You're the one who's going to end up resentful.
I ended up someplace good.
They ended up having dinner together.
그때는 그걸 몰랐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려고 했을 거예요. I didn't know that. 하지만 원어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I didn't realize that. 문장 구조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의 문장 구조입니다. I가 주어, didn't know가 동사, that 이하가 목적어가 됩니다. 여섯 번째 패턴은 I didn't realize입니다. I didn't realize는 그땐 그걸 몰랐어 라는 뜻이에요. 과거에는 몰랐지만 지금은 깨닫게 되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이렇게 늦은 줄 몰랐어. I didn't realize it was so late. 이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 I didn't realize this mattered so much. 같이 연습해 볼까요? 나는 그 문제를 몰랐어. I didn't realize를 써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문제는 problem이니까 I didn't realize the problem. I didn't realize the problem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나는 그 실수를 몰랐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실수가 mistake니까 I didn't realize the mistake. I didn't realize the mistake 라고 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 규칙을 몰랐어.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규칙이 rule이니까 I didn't realize the rule 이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I didn't realize we had plans.
I didn't realize you stopped practicing.
I didn't realize I mentioned her name.
이렇게 딱 6개 패턴만 배워도 예문을 3개씩만 만들었을 뿐인데 벌써 18개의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내가 단어나 주어만 바꿔도 내가 원하는 말을 얼마든지 더 만들 수 있겠죠. 어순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문장 확장도 얼마든지 가능한데 그걸 체계적으로 확장하고 실전 대화에서 사용을 하면서 흡수를 하면요, 더 효과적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영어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 또 봐요.